그래도 오늘은 순환에 힘내.
그치?
키키키키키키키키.
내가 나름대로 컨트롤을 잘하고 있는 것 같아.
A few moments later.
좆같은 소리 좀 그만해, 개새끼야! 우리 매장에서 키우고 있는 프롤이라고 해. 고마워요.
자기야.
근데 이러고 침대 누워서 우는 거 아니지?
내가 그 정도로 약한 사람이 아니야. 자기들 얼마나 상대할 수 있다고.
얼마나 상대할 수 있다고.
기스 뽀뽀. 뽀뽀 쪽. 덜렁.
아! 씨발 새끼야. 아무튼 고마워 자기.
자기야.
지금 문어 다리 자기 거라고 생각하고 빨고 있어. 아 짭조름해.
크리스마스를 아주 재밌게 보내고 있구나 자기야. 정말 자기야 부럽다.
자기야.
오늘 호빠 너무 점잖은 거 아니야. 얼른 잔.
자기야.
오늘 브라자 무슨 색이야?
오늘 안 입었어. 꼴리잖아. 하...
자기야, 오늘 방송 빨리 끝내고 빨리 와, 알겠지? 기다리고 있을게.
돌아가라고 했지 피메일.
자기야. 자기야.
프로 냄챙 다 됐네.
고마워 자기야. 하긴 이 정도 했으면 프로라고 불릴만도 하지. 똑했으니까.
입어.
고마워 자기야. 난 저런 자기가 제일 좋더라.
닥치고 벗어.
맞아.
아니야, 입는 게 나은 거 같아. 뭐래 미친놈아 벗어.
자기야, 자기들 싸우지 말고 잘 들어. 똑같이 부리지 마.
잭스 잭스 뽀삐털.
고마워 자기야.
그걸 또 입으라면 입고 벗으라면 벗냐?
왜 해도 지랄이야 자기야? 난 자기들을 알다가도 모르겠어.
자기야,
사랑해 사랑한다고 해줘.
자기야,
실례가 되지 않으면 자기 가슴에 그 핑크빛 버튼을 보여주지 않겠어.
아, 그거는 자폭 스위치라서 함부로 누르면 안 돼 자기야.
물음표.
도수가 세니까 이거저거 섞어 먹는 술이야.
신작들이 재미있어서 내 코인들을 모조리 빨아줬으면 좋겠어.
그건 걱정하지 마.
자기야,
내가 빠는 것에는 일가견이 있어. 아, 아이씨, 씨발 새끼들아. 어? 이거 언제까지 해줘야 돼? 이 새끼들이 씨발 자기야 자기야 해주니까 병신으로 하나.
평행세계 승권이는
다 형.
아이, 김블루님 천백이십이 명 호스팅 감사합니다. 난민 여러분, 호스트파 샷다 내렸어요. 다 나가세요.
자기야,
뭘 그만해. 아직 총알 많이 장전해놨어.
영업 끝났어요.
킹
아, 왜 씨발 난 오늘 왜 이러고 있는 거야? 아, 월요일이야.
땐 옷을 벗고 몸을 시원하게 해서 머리를 식혀.
음, 나 위로해줘.
더워 보이는데 셔츠 단추 두 개만.
음, 그래, 그래. 넌 적어도 내 팬이지?
백화점까지 간 정성 생각하면 도네를 더 열어야 하지 않겠어.
맞지? 내 말 맞지? 아야! 아야야! 아! 아!
자기야,
그렇지. 저승권이 많이 죽었네. 고작 사십 도짜리 술 병나발도 못 불고.
인생
형 나 찌찌죠.
찌찌죠 이지랄. 이 새끼 죽여버릴 수도 없고.
아니 넥타이 풀어달랬는데 넥타이 저게 푼 거라고 볼 수 있나요? 어이가 없네. 제대로 풀어줘요. 어서 빨리.
시끄러! 이거 푼 거야.
자기야,
얼마나 해줘야 돼?
열자 나 비트는 거의 안에서 슬슬 지독해져가 나같은 아이들이 분명 여럿 있을 거야.
어? 얼마나? 크리스마스에 씨발 얼마나 해줘야 되냐고. 뽀로리야. 뽀로리 내가 싫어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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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, 몽실몽실해요.
지금 화내는 거야. 이 누구한테 달렸는데.
아이고, 어쩌라고. 아, 적어도 올해는 이렇게 안 보낼 줄 알았는데 세상이란 참 몰라. 아,
과연 올해만 그럴까?
내년은 진짜 씨발 진짜 무슨 일이 있어도 크리스마스에 방송 안, 안 켤 거야. 진짜로. 혼자가 되는 한이 있더라도 이건 아닌 것 같아.
벌써 내년이 기다려진다. 이브 밤 아홉 시부터 크리스마스 새벽 세 시까지가 제일 섹스 많이 하는 시간이라는데 우리도 하자.
좆같은 소리 좀 그만해 개새끼야. 어?
크리스마스 트리 만들게 벗어봐. 전신에 전등 대신 끈 묶고 머리에 별 대신 전동 딜도. 레바 지금 비타민 빨고 있으니 레자 바지 빨면 비타민 맛이야.
<laughs> 크리스마스에 이런 말이나 듣고 있어야 돼.
자기야.
너한테 쓰려고 돈 번다 돼지냄새나.
왜 그림 방송할 때 이렇게 안 줘? 어? 어, 야,
뭐야, 그새 돈에 풀렸네. 우리 자기 그렇게 돈이 필요했어.
고마워요. 아.
섹스 섹스 자보 승권이 팬티야 팬티 섹스 섹스 레자 바지 빨고 싶다 섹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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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섹스.
<laughs> 이게, 이게 씨발 왜 웃기냐?
자기야 자기야 밖에 안 하면서 비싼 척하지 말고 벗어.
죽여버린다. 방송 여기까지다, 병신들아.